오늘 더 말씀드릴 것은 현대차가 망해야 대한민국이 산다, 이런 주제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현대차가 망하기를 저주해야 되는 이 기막힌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글쎄 현대차에 몸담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시중에서 많이 얘기되고 있는 것들입니다. 현대차가 망해야 민노총이 망한다. 민노총이 망하고 노동조합 문제가, 노동 문제가 고쳐지지 않으면 우리 경제는 영원히 고쳐질 수 없다. 이제 이런 논리적 맥락을 갖는 겁니다. 현대차 문제가 대한민국의 문제를 응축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흔히 한번 망해봐야 정신을 차린다고 우리가 시중에서 듣게 되는데, 물론 저는 그 말에 반대입니다. 망할수록 오히려 정신을 못 차리고 더 국가 의존적으로 되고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소위 이제 부정의 메커니즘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망해봐야 정신을 차린다든가 하는 말들에 늘 반대를 해왔고, 그런 연장선상에서 현대차의 문제가 글쎄요, 정상적으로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할 뿐이지, 세계적 기업으로 키워진, 커나간 현대차가 망하기를 바랄 리야 있겠습니까마는, 소위 이제 문학적 표현들로 현대차가 망해야 대한민국이 산다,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제가 현대차 얘기를 굳이 꺼내는 이유는 이 현대차 문제가 대한민국의 문제를 지금 응축하고 있고, 현대기아차가 오늘 아침에 신용등급 전망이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이 S&P는 A- 등급에서 BBB 플러스 등급으로 한 계단 떨어뜨렸고, 어제죠. 오늘 아침에는 무디스에서 신용등급 전망을 신용등급은 BAA1을 유지하고 전망을 포지티브에서 네거티브로 바꾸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의 신용등급이 떨어지는 것은 외환위기 이후에 처음입니다. 현대기아차가 국제적인 크레딧을 받고 그동안에는 늘 신용등급이 상향 조정되어 왔습니다마는 지금 다시 하향 조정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가 신용등급이 하향 조정된 이유는 신용등급이라는 것은 채무상환 능력이죠.
신용등급이 하향 조정되는 이유는 저는 이 현대차 신용등급 하향 조정이 대한민국 경제위기의 신호탄이 될 거다, 이렇게 최근에 쭉 주장을 해왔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빨리 제가 생각한 것보다 현대차, 기아차의 신용등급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빨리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현대기아차가 영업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중국 공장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8개 공장이 있고 전체 생산 능력이 아마 120몇만 대 뭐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250만 대군요. 254만 대인데 지금 실제 생산된 것은 114만 대. 그래서 가동률이 뭐 40%대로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공장 가동률 40%, 현대기아차는 중국에 8개 공장이 있습니다. 그 유서 깊은 북경 공장을 필두로 8개 공장이 있는데 그 8개 254만 대 능력에서 120만 대밖에 지금 실제 생산을 못하고 있으니까 공장 가동률 50%가 안 되는, 공장 가동률이 50%가 안 된다는 얘기는 그것은 뭐 제조기업으로서는 끝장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사드라고 하는 문제가 있었다고는 합니다만은 그 사드 문제가 실은 핑계입니다. 사드라고 하는 문제에 핑계를 걸어서 현대차를 그동안의 현대차의 중국 공장 투자를 과잉 투자로 몰아왔고, 그 과잉 투자로 몰아온 다음에 사드 문제를 걸어서 족쇄를 채우고 말하자면 단물을 다 빼먹고 이제 현대차를 중국은 버리는 과정으로 들어갔다고 저는 봅니다. 소위 이제 현대차는 폭스바겐이 상해방을, 샹하이방을 정치적으로 결탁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현대차는 제가 듣기로는 이 북경방과 결탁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든 중국 전체적으로 현대차를 계속 과잉 투자로 몰고 온 다음에 말하자면 빈 껍데기를 만드는 전략이 지금 들어가서 사드 같은 것을 핑계로 완전히 현대차를 말아먹은 일련의 중국의 국가적 책략 속에서 이루어지는 포위 공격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 현대차가 거의 걸려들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만은, 어떻든 이 현대차의 공장 가동률, 뭐 현대차는 미국에도 앨라배마, 조지아 이런 데 이제 공장이 있습니다만은 거기도 공장 가동률이 최근에는 많이 떨어져서 80%밖에 안 되고 중국은 50%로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현대차가 전체적인 생산 능력은 900만 대에 달해 있습니다만은 지금 725만 대 수준으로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 영업이나 세일즈라는 측면에서 현대차의 위기는 굉장히 현재화되어 있고 가시적입니다. 이제 이거 외에 이제 조금 전에 쭉 말씀드렸습니다만 중국이라는 위기가 있고 미국이라는 위기가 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정부 들어서서 어떻든 제너럴 모터스, 미국 기업, 포드 등등을 살려내는 소위 아메리카 퍼스트 정책으로 가면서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취약한 현대차의 구조적 위기가 닥칠 것이라는 것은 이미 예견되어 있던 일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현대차의 적어도 겉으로 드러난 그런 측면이고, 저는 현대차의 진짜 파국은 미국 고속도로 교통국 관리국에서 현대차에게 대규모 리콜을 명령하는 대규모 리콜이 발동이 되는 순간에 저는 현대차의 최대의 위기가 봉착할 거라고 이제 예측을 합니다. 신용등급 전망 떨어뜨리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규모 리콜을 명령하는 형태로 글쎄요, 뭐 내년 일정 시점에, 내년 봄 일정 시점에 그런 어떤 조치가 나올 것이라는 저는 느낌을 조금 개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대차가 봉착한 구조적 위기입니다. 그런데 현대차의 진짜 위기는 이런 것보다는 사실 내부에 있습니다. 지금 현대그룹도 쉬쉬하고 있고 현대차 그룹도 언론들도 쓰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지금 루머는 파다하죠. 정몽구 회장은 이미 판단불능 상태다. 뭐 신체는 아직 건강하시다고 합니다만은 적어도 이 판단이 안 되는 상태다. 뭐 치매다. 회사 출근을 안 한 지는 오래됐다. 이제 벌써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는데 꽤 오래전부터 그런 상태였다고 하죠. 물론 뭐 민노총은 뭐 지금도 현대자동차 양재동 사옥 앞에 가면 뭐 정몽구 죽여라고 뭐 온 난장판입니다만은 온 거기 뭐 완전히 뭐 무당 굿판처럼 뭐 프랑카드에다가 뭐 말도 못합니다. 국제적인 기업의 정문에 그렇게 완전히 무슨 뭐 천막에 뭐 참 그거 쳐다보고 있으면은 이 현대차가 살아있다는 것이 궁금할 정도의, 도대체 대한민국 법은 무엇을 하는 것이고 경찰은 무엇을 하는 것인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난장판입니다. 근데 어떻든 그런 상황 속에서 정몽구 회장은 큰 공로가 있죠. IMF 이후에 누가 그 누구도 현대차는 무조건 망한다 그랬습니다. IMF 직후에.
우선 현대차는 미쓰비시 자동차 계열군으로 포함되는 것만이 남아있는 선택지인데 결국 그 길로 가도 망하게 될 거다 하는 이제 현대차는 무조건 망한다는 그 어떤 분석들을 깨고 정몽구의 현대차는 기아차를 인수하면서 오히려 세계적으로 뻗어나가고 중국에서 성공하고 미국에서 성공하고 러시아 공장을 짓고 남미의 공장이 들어가고 미국의 알라바마 조지아에 공장이 들어서고 체코의 공장이 들어서는 글로벌 네트워크를 독자적으로 구축해가는 놀라운 성과를 발휘하면서 전세계 자동차 랭킹 5위까지 부상하는 기적을 일구었습니다. 그런데 어떻든 그 기적을 일구어낸 정몽구 회장은 지금 뭐 판단불능 상태가 된 지 오래됐고, 그렇게 되면 신속하게 정의선 체제로 전환이 되고, 정의선 체제가 말하자면 그런 시대 변화에 테슬라의 공격이라든지 전기차의 부상이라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그 디젤을 둘러싼 세계적인 논쟁이라든지 현대차가 기민하게 대응해야 할 것들이 굉장히 많고, 적어도 세계적으로 생산 라인을 조정하고 재편성하고 라인을 새로 깔고 없애는 라인은 없애야 되는 신속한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데, 첫째, 정의선으로의 경영권 승계가 분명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현대차 내부의 소위 정몽구 때 그 신하들, 관료들이 지금도 현대차를 틀어지면서 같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대차 주요 경영진을 보면 10년 이상씩 다 된 낡은 경영진들입니다. 경영진이 교체되지를 않아요. 완전히 썩은 물입니다. 완전히 썩은 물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이제 소위 기업 관료 집단이죠. 그러니까 기업 관료, 특히나 이제 정몽구 회장이 저렇게 되면서 그 기업 관료 집단을 교체해 줄 세력이 전무하게 된 겁니다. 정의선은 경영권을 이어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완전 장악이 안 됩니다. 왜? 대한민국의 기업 상속 관련 법은 기업이 상속되는 순간에 65%를 국가에서 빼앗아 갑니다. 사실상 국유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행 상속법이, 상속 및 증여에 관한 법은 상속세 50%에 서택스 부가적으로 붙는 게 30%에서 50의 30이니까 15잖아요. 그래서 65%의 상속세를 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의선이가 글로비스라고 하는 회사를 차려서 말하자면 일감 뭐 몰아주기 이런 걸 엄청나게 해왔지 않습니까? 상속세, 외국처럼 상속세를 없애버리면 정의선이 깨끗하게 경영권 이어받아서 멋지게 개혁할 수 있죠. 근데 그럼 정의선이 안 하고 저 월급쟁이 전문 경영인이 하면 될 거 아니냐. 저는 현대차가 전문 경영인 체제로 되는 순간에 우리나라 국회처럼 될 거로 봅니다. 온 회사 안에 투서가 난무하고 권력투쟁이 난무하고 완전히 정치 난장판이 되고 노동조합하고 결탁하는 놈이 사장이 되고 그러다 회사 말아먹는 거죠. 저는 만일에 현대차가 오너 경영체제가 아니었다면 벌써 콩가루 집안이 되었을 거라고 봅니다. 기아자동차 꼴이 났었겠죠. 다행히 오너 경영체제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그 관료, 기업 내 관료들을 통제할 수 있었고 그 극성맞은 노동조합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러이한 하나로 귀결된 경영구조를 가질 수 있었죠. 근데 지금 이제 정의선 체제로 넘어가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왜? 정의선은 도덕적 흠결이 있거든요. 일감 몰아주기 해가지고 말하자면 뭐 탈세는 아니었다 하더라도 일감 몰아주기 해서 말하자면 부당이득을 어마어마하게 취한 그걸로 상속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의구심이 시중에 있는 거죠. 그 부당 내부거래는 지금도 뭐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 부도덕한 마치 뭔가의 거래인 것처럼 돼 있잖아요. 저는 부당 내부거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만은, 그러나 어떻든 우리나라는 대통령에서부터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상속도 안 된다. 지금. 그 정몽구 회장은 의사결정 불능이다. 기업 내 관료들을 10년 이상씩 뭐 벌써 뭐 십몇 년씩 뭐 부회장 타이틀 달고 사장 타이틀 달고 있는 인간들이 꽉 쥐고 있는 겁니다. 노동조합은 노동조합대로 회사 일은 자기 마음대로예요. 구조조정을 할 수 있나, 새 라인을 깔 수 있나, 새 라인을 깔면 낡은 라인을 없앨 수가 있나, 아무것도 못해요. 현대자동차 근로자 임금은 1억에 육박함. 납품업체 1차 밴드, 2차 밴드, 3차 밴드로 나이를 갈수록 쫄쫄 굶고 있는 거예요. 그 지금 현대자동차 위기의 본질은 부품의 위기거든요, 지금. 근데 부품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와 함께 정몽구와 함께 열심히 해오다가 거기도 상속을 해야 되는데 거기도 상속세 65%를 다 내고 상속을 하려고 하니까 상속이 되는 회사가 없어요. 야, 이제 제조업 하지 마라 이런 분위기가 팽배해 있는데 문재인 정권으로 바뀌면서 최저임금 올리고 근로시간 단축시키고 하면서 완전히 파산지경으로 지금 몰고 있거든요.
현대차는 저는 그러지 않아도 나쁜 상태였는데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완전히 파국으로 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대차 돌아가는 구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 사람은 현대차가 망해야 한국 경제가 산다. 현대차가 망해야 현대차 노동조합이 망하고 현대차 노동조합이 망해야 민노총이 망한다. 그래야 대한민국의 구조조정이 일어난다. 그래야 기업이 살고 노동자도 산다. 지금은 현대차 노동조합의 조합원들이 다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해외 연수 같은 걸 갔다 오면 해외 러시아 공장 간다, 무슨 미국 공장 가서 그 공장 보면 야, 우리 현대차 한국 공장 이렇게 해서 큰일 나겠다. 현대차 한국 공장이 현대차 공장 중에 생산성이 제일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막 반성을 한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인천공항이 딱 내려서는 순간에 머리띠 메고 또 데모하는 거예요. 왜? 현대차 안에 노동조합 내에 그런 권력구조가 짜여져 있는 겁니다. 항구적인 노동투쟁을 할 수밖에 없는 권력구조가 짜여져 있는 거예요. 노동조합 개개인들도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왜? 눈앞에 경쟁이 치열하게 벌어지니까 우리나라 국회하고 똑같은 거예요. 국회의원들 개개인 붙들고 물어보세요. 우리나라 국회가 이대로는 나라 망할 거다고 다 얘기하는데 국회만 들어가면 똑같이 또 싸우는 그 구조가 짜여져 있거든요. 현대차 노동조합도 그렇습니다. 노조원들 전부 해외 나가서 외국에 나가서 공장 구경하면 한국 들어가면 우리가 정말 반성해야 되겠다. 김포에 딱 도착하는 순간에 빨간 머리 딱 맵니다. 끝입니다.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울매겨자 먹기로 나온 얘기가 현대차가 망해야 된다. 현대차가 망해야 현대차 노조가 망하고 현대차 노조가 망해야 민노총이 망하고 민노총이 망해야 대한민국 노동조합 관련 법들이 개정이 되고 그래야 진짜 근로자들이 산다. 기업도 산다. 그래야 경제가 돌아간다. 이 패러다임으로는 안 된다는 거거든요. 이 패러다임으로는 안 된다. 근데 지금 현대차는 죽어가고 있어요. 정몽구 회장과 함께 죽어가고 있어요. 정의선이는 부도덕을 잔뜩 어깨 걸머지고 있는 거예요. 일감 몰아주기 해가서 편법으로 상속했다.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이 우리 경제는 앞뒤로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어떤 질곡의 늪에 그냥 빠져 있는 겁니다. 노조는 노조대로 뭐 자기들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사용자는 사용자대로 자기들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노조 개혁하겠다고 나오는 임원이 있으면 노동조합에서 그 사람 잘라버립니다. 그러니까 다 타협하게 되죠. 현대차 노조가 파업 며칠만 하면 청와대에서 전화가 내려갑니다. 하지 마라. 사용자들에게 야 빨리 파업 끝내라. 그거 들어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임금은 지금 다라같이 도요타보다 임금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현대차가. 이렇게 근접해 있는 현대차의 위기, 현대차가 망해야 한국 경제가 사는 것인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든 지금 현대차는 이번에 S&P에 이어서 무디스가 신용등급과 신용전망을 떨어뜨림으로써 구조적 위기에 봉착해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 이 현대차 위기는 한국 기업들 모두가 해당 사항이 있고 모두가 구조적으로 딱 걸려 있는, 움직일수록 점점 더 조여드는 자살기계 같은데 지금 얹혀 있는 겁니다. 가만히 있어도 죽고 움직일수록 더 빨리 죽는 그런 일종의 자살기계 같은, 이 자살기계를 멈추려 그러면 엄청난 정치적 격동이 수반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정부는 노동조합하고 일체화되어 있는 정부니까, 문재인 정부는. 어제도 문재인 대통령은 국회에서 시정연설하면서 죄송스러운 표현입니다만 헛소리만 했어요. 완전히 환상 속에 살고 있어요. 대통령은. 완전히 환상 속에서 살고 있어요. 현대차에 계신 분들도 대오각성해야 됩니다. 현대차 안에 있는 분들도 대오각성해야 됩니다. 현대차는 직원들 교육을 엉망으로 시켜놨습니다. 제가 이 현대차 직원들 중에는 좌익적 세계관을 가진 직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대학교 때 전부 강단 좌익들한테 잘못 교육받고 자기 몸은 현대차에 근무하면서 마음은 완전히 좌익이에요. 그런 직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현대차는 직원 교육도 안 시키는 겁니다. 안 시킵니다.
현대차의 체계적인 위기, 현대차의 체계적인 위기다. 이건 뭐 자살 기계를 타고 있다. 이미 현대차는 자살하는 중이다. 공동으로 서로 목을 조르면서 죽이고 죽어가는 중이다. 오늘 현대차 신용등급이 떨어졌습니다. 현대차의 신용등급이 떨어지면서 한국 경제의 구조적 파국이 다가올 것이다, 현재화될 것이다 하고 제가 늘 주장해 왔는데 제 생각보다는 오히려 빨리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아서 현대차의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푸는 방법은 뭐 명백합니다. 어떻든 경영권 승계가 될 수 있어야 된다. 그는 부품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품기업들도 지금 부품기업의 창업자들 또는 경영 오너들이 대개 이제 물려줘야 될 때거든요. 근데 물려줄 수가 없습니다. 65%의 너무나도 징벌적인 상속세, 우리나라 자본주의의 목을 조르고 있는 게 이 상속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동조합입니다. 강성노조는 내부의 정치구조가 짜여져 있어서 자기들도 통제가 안 됩니다. 누군가 들어가서 끊어줘야 되는데 오히려 정치권이 거기에 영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업 내 관료들 문제가 있습니다. 정몽구 회장 시대에 형성되었던 십몇 년씩 CEO들 해먹고 있는 기업 내 관료들, 너무나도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개혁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큰 사회 변동이 없고는 현 상태로는 계속 자살기계에 얹혀서 끌려갈 뿐이다 하는 요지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현대차에 대해서 조금 해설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